근데 그래 비가 안 오잖아.
날씨 보고.
날씨 보고 반바지가 있어. 내려가는데 걸려.
영화냐?
여기 있었나?
응. 뭐?
응. 나는 신눈물이거든? 나한테는.
응.
좀 다르지 않아? 다른 거랑?
냉감? 어. 이거 나온 지 좀 되지 않았어?
<laughs> 나 몰랐잖아. 초콜릿인데? 아, 이렇게. 약간 그 뭐지?
나 이거 알아.
웨하스 같은 건가? 왜?
응.
진짜?
응.
먹어볼게.
먹어봐.
먹을 거야?
평, 평생
사서 먹을 거야?
너네도 사서 먹는 거 아니야?
조리돌림 당하겠네. 진짜 촌들한테.
사 먹을 것 같은데?
아, 나 절대 인정 못하지.
왜 그런 모험 도박수를
이건 몇 도야?
아, 몰라.
던졌을까?
한 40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많이 먹는데?
응, 진짜.
아.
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어.
수고했어.
쌍둥이인 걸 알잖아.
근데 좋은 건 여자는 그 걔가 좋은데. 이름.
으로 왔고요.
<laughs>
그러니까 근데 너무 부담 갖지 말고 그러면은
근데 어차피 10시 너가 깨서 한번 할 거 아니야.
오늘은 내가 한번 하겠지? 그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야.
어허?
야, 이거 한백이가 잘못했다.
야, 어?
잠시만요. 오!
야, 이거 어떡해?
야, 이거 찍은 찍었어.
이거 누구야?
형제가 바로 찍었어.
드라이기로 말려야 되는데.
어, 내가 생각한 항정살이랑 좀 다르네.
시원한 맥주 한잔 해서 막걸리.
할까?
아, 근데 막걸리 먹고 싶. 감사합니다.
그런 장수 막걸리 같은 거.
부산 거래?
아, 그래?
부산 왜?
우린 당연히 안 먹는다 생각했나 봐.
아, 그.
아, 난 저렇게 여생을 보내고 싶다.
왼쪽이 너고 오른쪽이 현수야.
이거 뭐야? 너무 귀엽다. 누가 있어? 포토? 드디어 제가 오고 싶었던 카페로 왔어요. 도란도란.
어? 아니야, 그렇지 않아.
1시간 20분에 2,000원.
부산 민심이 그렇지 않아.
45분에 1,000원.
무슨.
와. 근데 1시간 20분이면 게임하면 1시간이잖아.
부산 민심이 좀, 어, 그치. 와, 부산 민심이 좀 그렇네?
뭔 소리야.
먹어보자.
부산 임심 죽이는데.
잘 섞은 거 맞지? 응. 이게 없지 않아.
아니면 아니라고 하자.
아마 이거 먹어봐. 맛있다.
뭔데, 이거?
떠먹어. 오렌지 맛나.
이거 뭐 따로 시킨 거야?
안 섞였을까 봐?
어, 하나씩 더 시켰어.
의심, 의심. 그렇게 싫어?
오, 향이 오렌지긴 한.
먹어봐. 애들 뒷모습 찍어줘.
나 1번이잖아.
와.
그 다음에 누구?
어.
야, 너?
폭력적이야.
너?
자, 어.
그래, 아, 해.
나야?
오른쪽이야, 왼쪽이야? 왼쪽이야?
이쪽으로.
아, 오른쪽 해주지.
잠깐만, 조금.
근데 일로 가나 일로 가나 똑같은데?
나 에겐남이야.
엥? 이거 좀.
아씨, 나 무서운데?
가자, 승크 예거.
아, 근데 강하게 꽂아가지고, 아, 강하게 꽂았어?
아니?
깊게?
신.
나이스.
와, 이거 조금 하드 모드인데?
이게 아예 없는데, 여기가? 근데 안 쓰러지는 게.
아, 진짜. 씨.
나 진짜 에겐남 모드로 할게.
진짜 짜증나는데 이거는?
헐.
어때? 이게 진짜 에겐남이야.
모래 좀 묻었네.
나 해볼게.
와, 근데
어, 야, 이거 뭐야?
와!
아니, 이게 쓰러지긴 해?
내 와이프 진짜 테토야.
진짜 테토녀인데?
아니, 안 떨어질 것 같아, 이거.
근데 막 이거 땅에 박혀 있는 것 같은데?
아, 땅에 박는.
근데 이거 안 떨어질 것 같은데 이러면?
그니까.
아, 안 되겠다 이거.
아, 미안. 다시, 다시, 다시. 살짝만.
오.
오?
아, 진짜 왜 그래.
아, 에바다.
와.
많이
아, 살살하자.
어?
오!
야, 이거,
와, 이건 버텼다.
오케이. 저는 에겐남 하겠습니다. 야, 이것도 좀 세게 박혀있는데?
나야?
어.
야, 이건 안 될 것 같아.
아, 뭐, 아니.
아, 진짜
아,
야, 이거.
에겐남이다.
왜? 이 정도 해도 되지.
와, 진짜.
근데 너가 처음에 너무 많이 하긴 했어.
그러니까 미안해.
야.
아, 왜 나한테.
나 지크에 이거 짜증나네.
오!
와.
왼쪽, 왼쪽.
오케이.
호방하게 해. 오! <laughs> 야, 한배가 한 번만 버텨.
잠시만요. 야, 나 진짜 이거.
야, 두 손으로 해야지, 한배가.
와, 근데 이건 조금 위험한데? 아, 야. 아니, 근데 이거 진짜 밀어. 야, 이거.
아니. 아니, 그냥 내가 중심을 못 잡은.
아, 그럼 절로 빠지세요. 와, 진짜 이건 좀 그런데?
아니야, 내가 중심을 못 잡은.
나 이거 떨어지면은 이거 이의제기한다?
나 너무 웃겨.
얘 진짜 야비하다.
진짜 얘 애견이다 진짜.
아니 진짜 얍삽하다 진짜로.
초집중했어.
오케이, 여기까지. 아 근데 야, 이건 다 쓰자. 솔직히 이것만 쓰면 좀 그렇잖아.
아 이거 됐는데.
그냥 그거 가져가는
됐는데 왜 빼?
승우야, 그냥 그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너 걸린 거야.
아, 나만 좀 내가 해볼게.
아니 너 여기 됐잖아.
알았어, 알았어.
어, 아니 안 돼.
낙장 불이.
오케이! 이건 한 거지.
낙장 불입이야.
김한배 표정 봐.
아 그럼 나. 아 근데 야, 이건 다 쓰자. 솔직히 이것만 쓰면 좀 그렇잖아. 근데 다 똑같지 않나? 다 안 써봤을 거 아니야.
아우 시원해.
진짜 거기 물 떨어져.
자, 숙취해소제 먹는 법. 이건 첫 번째 레슨. 자, 까가지고 살짝 먹어요. 근데 이걸 까요. 그래, 이거 까개를 썼어야 되는데. 아, 자, 열었어요.
자, 잘 안 잠겨요. 먹으면 돼요.
이건 두 번째 레슨. 비율은 나만 알기.
짠. 아, 근데 우리도 이제 셋이 여행 신경. 파이팅! <laughs> 진짜 잘하는데?
야, 여기는
진짜 잘한다. 와, 잘하는데? <laughs> 약간 우리보다 잘하지 않아?
최고점이야.
<laughs> 인정, 인정. 잘한다. 와, 뭐야? 아, 움직인다. 아. 근데 너 한백이 이겼잖아.
응. 저 아이시스 2개 살까?
아, 근데 우리 맞아, 물 없어.
아이시스 2개. 숙소에도 물 없어?
없어.
아, 숙소 앞에.
아, 진짜 왜 통기타 안 갖고 왔어?
재밌지. 아, 현주 작은 거 달래.
어, 현주 이걸로 줄게.
음.
무슨 부침개 같아, 그지?
부침개 먹고 싶다.
에이.
방 한 좀 가.
나 그거 먹고 싶어.
잘 먹겠습니다.
촬영.
아직 안 됐지. 내가 해줄게.
아, 나 머리 좀 말리고 왔지.
동기사예요?
동시에 어제처럼 하지 마.
어제처럼 그렇게 수집하시면 안 되고.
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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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아니 근데 근데 이게 그 뭐야?
이렇게 하죠. 그러니까 던지는 것도 똑같이 하자.
누가 1등이 아, 그러니까 꼴찌는 못 정하는 거야.
정하는 걸로. 그러니까 1등이
그러니까 1등이 이제 그냥
정해주는 거야?
정해주기. 어때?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하기.
정해주는 거야?
응.
그러니까 둘, 셋.
하나, 둘, 셋. 아이씨.
아니, 뭐가요?
좀 늦게 하긴 했어요.
진짜 늦게는
와.
어? 어?
잘 가요.
뭘 잘 가요.
정의당 잘 가요.
어! <laughs> 이거 연습판이죠?
이거 저 혼자 할 건데. 무슨 말씀? 진짜.
맛있어?
먹어.
바로 먹어, 바로.
배부른데?
안녕.
아, 우리 일로 왔구나.
바버는 필요 없고.
박원 이발자.
미용이 아니고 이발. 어이구.
먹을래? 애들 잘 것 같아.